보고도 흔들리는가? 보고도 흔들리는가? 이런 제목 아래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늘 듣고 새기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이 짧은 한마디가 왜 중요할까요? 예수님 부활하셨다, 이 한마디가 왜 중요할까요? 이 한마디의 외침이 오늘 여러분과 저의 삶, 내일의 삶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먼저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선언은 신자가 무엇을 믿는지에 대한 명확한 규정입니다. 신자는 무엇을 믿습니까? 오늘 또 신앙 고백 다 세례식 가운데 확인했지만은 무엇을 믿습니까? 어떤 사람은 교회를 믿는다 그래요. 어떤 사람은 목사를 믿는다 그래요. 잘못된 거죠. 교회를 믿는 게 아닙니다. 특정 교주를 믿는 게 아닙니다. 신자의 믿음의 대상은 오직 예수님이십니다. 그런데 만약 그가 부활하지 않았다면 그는 우리의 믿음의 대상일 수 없고 믿음의 대상이 되어서도 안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신자의 믿음의 대상을 정확하게 규정합니다. 로마서 1장 3절부터 4절을 보시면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신자의 믿음의 대상을 규정한다. 예수님 부활하셨다, 이 말씀이 중요한 두 번째 이유는 신자의 향후 부활의 소망을 갖게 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20절에 보시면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었다. 고린도전서 15장 55절 이하를 보시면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한다.
바울은 성도가 누릴 구원의 영광을 잘 표현했는데 그 영광을 표현하면서 상속자라는 개념을 사용합니다. 로마서 8장 15절 17절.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여기 이 상속자라는 개념 속에는 예수님과 함께 누릴 영광, 통치권이라고 하거든요. 그 통치권의 영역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사망을 이기고 다스리셨듯이 우리도 사망을 이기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부활 사건이 우리에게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부활의 개념을 구약 성경에서 찾기가 쉽지 않아요. 구약의 세계관은 한마디로 현세적입니다. 구약에서 말하는 복은 이 땅에서 건강하고 부유하게 많은 자식들과 함께 풍요를 누리며 사는 자들, 이것이 복받은 자예요. 이게 복이에요. 욥의 경우만 해도 온전하고 정직하며 악에서 떠난 자였기에 아들 7과 딸 셋을 얻었고 소유물은 양이 7,000마리요, 낙타가 3,000마리요, 소가 500겨리요, 암나귀가 500마리이며 종도 많이 있었다. 하나님을 경외하니 복을 주셨다 표현할 때 이렇게 설명이 됩니다. 뿐만 아니라 구약에서 말하는 구원은 주로 적들의 공격이나 질병으로부터 보호받고 회복되는 개념이 구원이에요. 신약의 세계관과 뚜렷한 차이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치 예수님의 부활신앙을 믿는 것 같이 말하고 움직였던 신자들이 있었지요. 그들이 예수님의 부활신앙을 이해했다고 볼 수는 없지만은 부활신앙으로 무장해서 세상을 다스리고 정복하는 신자의 모델인 것만은 사실입니다. 예수님 부활을 믿는 이 시대, 그리스도인들이 회복해야 될 실천적 영성의 소유자들, 우리의 모델, 여러 사람이 있지만 세 사람 정도를 소개할게요. 실천적 영성, 부활의 신앙을 믿는 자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보여주는 구체적인 모델. 첫 번째가 에스겔 선지자입니다. 이들이 예수님의 부활신앙을 알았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은 예수님의 부활신앙을 믿는 자처럼 살아갔다는 거예요. 에스겔은 마른 뼈 환상을 보았습니다. 포로로 끌려간 백성의 모습을 보여준 거예요. 그 상황에서 주님이 물었지요. 말라 비틀어진 이 뼈들이 살아나겠느냐? 살아나겠느냐? 이때 에스겔이 주님이 하십니다. 내 생각에는 불가능하지만 주님이 하시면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겔 37장 13절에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한즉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결국 회복되었고 강한 군대로 섰습니다. 에스겔처럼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마른 뼈, 좌절된 자리에 좌절된 꿈을 회복시키는 전문가. 안 된다, 죽겠다 할 때 같이 죽겠다 하지 말고 마른 뼈와 같은 상황을 보면서도 꿈꾸는 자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부활신앙 가진 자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보여주는 좋은 모델, 첫 번째가 에스겔 선지자. 우리는 이 동네를 이렇게 멋진 동네로 변화시켰습니다. 사람들은 국가가 해준 일로 알지만은 선수촌 아파트 후보지 결정하는 것도 자기들이 한 줄로 알지만은 우리는 축복하며 이 동네를 세워가기를 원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 제목대로 이 땅을 이렇게 멋진 땅으로, 생명의 땅으로, 복된 땅으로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앞으로도 우리는 계속 이 에스겔 선지자처럼 주님이 하시면 됩니다. 좌절하지 말자. 달려가자. 일어서자. 군대가 된다. 외치는 주인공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좋은 모델은 다니엘입니다. 다니엘서 12장 2절 3절에 보시면 이들이 예수님 부활을 믿었다고 볼 수는 없지만은 부활을 믿는 것처럼 고백을 한다고요. 땅의 티끌 가운데에서 자는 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깨어나 영생을 받는 자들도 있겠고, 수치를 당하여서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할 자도 있을 것이며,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날 것이다.
실제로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은 죽음 앞에서 담대히 자신의 몸을 던져버렸습니다. 다니엘서 3장 17절 18절, 왕이여, 우리가 섬긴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실 것입니다. 그렇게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절 안 합니다. 던져버리세요. 다니엘도 사자굴에 나를 던지세요. 도장이 찍힌 줄 알고도, 다니엘서 6장 10절에 도장 찍힌 줄 알고도, 죽을 줄 알면서도, 사자의 밥이 될 줄 알면서도 전에 하던 대로 기도했다는 거예요. 어떻게 되었습니까? 다 죽었습니까? 물려 죽었습니까? 아닙니다. 그의 고백대로 영원토록 빛나게 했습니다. 죽어도 살겠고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는 말의 개념을 우리는 다니엘을 통하여, 그의 세 친구를 통하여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부활신앙 가진 자는 비굴하지 않습니다. 부활신앙 가진 자는 타협하지 않습니다. 잘리면 잘리고 죽으면 죽으리라. 어찌 그 일이 가능한가? 아브라함을 통해서 우리가 그 신앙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17절 19절 보면 세 번째 모델이에요. 독자 이삭을 바쳤어요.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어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나? 19절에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실 줄로 생각했다. 이 사건의 결론을 잘 알기 때문에 다른 설명이 필요가 없습니다. 어떻게 아들을, 자신의 생명을 던질 수가 있나? 다시 살리실 것을 믿었다. 코로나 이후에 많은 회사나 기관에서 교회 가지 말라고, 교회 가면 해고하겠다고 협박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실직당하고 부당한 처우를 받고 있는 내 사랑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생각하면 가슴이 찢어집니다. 그럼에도 신자의 영광을 지키겠다 결단하며 나가는 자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숨어버린 자들이 있습니다. 차이가 뭡니까? 차이가 뭐예요?
부활신앙입니다. 저는 지금껏 우리 교회를 통해서 이 부활신앙의 위력을 확인했어요. 오늘 본문 58절, 15장을 다 읽지 않았습니다. 58절을 보면 그러므로 앞부분이 다 부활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이게 중요하죠. 코로나가 있든지 없든지, 직장에서 승진을 하든지 해고를 당하든지 항상 주의 일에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안다. 흔들리지 말고 신자답게 살아가라. 많은 사람들이 요즘 저를 만나면 궁극적으로 묻고 싶은 게 있어. 죽 먹고 차 마시고 꽃 구경하고, 결론이 이 말을 물어야 헤어지는 거예요. 첫 번째 묻고 싶은 게 돌리고 돌리고 돌려서 코로나 이후에 교인 몇 명 떨어졌냐는 거예요. 몇 명 떨어졌냐. 그리고 또 묻고 싶은 게 뭐냐면 교회가 재정적으로 얼마나 어려워졌는가. 대대적으로 보도가 됐으니까 목사님들도 다 알더라. 편파 보도였다는 것을. 다른 데는 다 M교회, N교회, A교회, 모교회. 우리는 광주청사교회. 저는 절대로 잘했다는 게 아닙니다. 우리 교회 교인이 몇 명 떨어졌는가? 코로나가 교회를 덮쳤습니다. 몇 명 떨어졌는가? 여러분이 말씀해 주셔야 돼요. 이사간 가정을 제외하고 떨어지지 않았어요. 전국에서 우리 교인들이 흩어져서 신자의 영광을 선포하는 떨어지지 않았어요. 재정 상태도 헌금 줄지 않았어요. 오늘 또 베푸는 돈이 얼마입니까? 매주마다 여러분에게 베푸는 돈이 얼마입니까? 헌금 줄지 않았어요. 오히려 이번 기회에 이 격리 기간 속에서 방송 선교를 시작하게 되었어요. 극동방송, 굿티비, 전국의 방송 설교를 시작하게 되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오늘 또 하나님은 우리에게 에스겔을 보여주십니까? 왜 다니엘과 세 친구를 보여주십니까? 왜 아브라함을 보여주십니까? 보고 흔들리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으십니까? 그분과 함께 상속자가 되었음을 믿습니까? 그렇다면 그분과 함께 사망 권세를 이기고 영원히 다스릴 것을 믿습니까? 우리 신앙 고백 가운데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무슨 말씀인지 알고 하시는 소리입니까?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이걸 다시 풀었으면 예수님의 부활로 말미암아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이 얘기입니다. 여러분, 니체가 신은 죽었다 이런 말 하신 거 아시죠? 신은 죽었다. 그런데 니체가 신은 죽었다 할 때 니체가 하나님을 부정한 게 아니에요. 니체는 하나님을 인정했어요. 그리고 그의 책 여러 곳에서 그리스도의 위대함을 증언했습니다. 니체가 신은 죽었다 한 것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기독교를 말한 거예요. 부패한 중세 기독교. 예수님을 믿는 게 아니라 교회를 믿는, 교황을 믿는 기독교. 종교개혁의 모티브가 된 기독교를 말한 거예요. 그 기독교가 죽었다는 거예요. 한때 우리나라에서도 공자가 죽어야 나라가 산다는 책이 유행했습니다. 아시죠? 공자의 죽음을 말하는 책이 아니라 유교 자체가 안고 있는 권위주의 폐쇄성, 형식지상주의, 파벌주의 등을 비판하고 당시 지배층의 도덕적 위선과 무능, 이 부패를 지적하는 것입니다. 기독교가 궁극적으로 지탄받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은 목사가 마스크 쓰지 않고 설교한 거? 코로나 때 교회가 짓밟힘을 당하는데 기독교가 지탄을 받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이라고 생각하세요?
여러분과 제가 구제 활동을 많이 하지 않아서 그렇습니까? 지금도 단연코 기독교가 구제 활동 제일 많이 해요. 세상은 그렇게 인식하고 있지 않아요. 지금도 교회들이, 기독교 단체가 구제 활동을 가장 많이 한다고요. 왜 기독교가 지탄을 받냐? 이거 여러분, 그냥 예수님 부활하셨네 이렇게 넘어가 가버리는 부활절이 아니라 한 번만 생각해 봅시다. 왜 우리 기독교가 지탄을 받는다고 생각하세요? 부활신앙의 부재 때문입니다. 부활신앙이 없으니까 세상 사람과 다르게 살아갈 수가 없어요. 부활신앙을 가진 자만이 에스겔처럼 말할 수 있어요. 부활신앙을 가진 자만이 다니엘과 세 친구들처럼 굴복당하지 않을 수 있어요. 부활신앙 가진 자만이 내 인생의 가장 소중한 것을 드릴 수가 있어요. 왜? 다시 살 것을 믿기 때문에. 영원히 살 것을 믿기 때문에. 언젠가 코로나 사태가 종식되겠지요. 역사가 뒤집히겠지요. 그때 세상 사람들은 스스로 진짜와 가짜를 구별할 것입니다. 지금은 마치 코로나는 기독교인 전용 바이러스인 것처럼 그들이 우리를 몰아가지만은 마스크를 벗고 코로나 사태가 종식되었을 때 그들 스스로 명단을 쓸 겁니다. 누구누구는 기독교인, 누구누구는 짝퉁이라고 쓰겠죠. 지금은 예배드리러 가지 마라, 안 간 그 사람이 지혜로워 보이겠지만 역사가 뒤집혔을 때 구청이 명단 작성하겠죠. 어떤 요양원은 진짜 기독교인 요양원, 어떤 요양원은 짝퉁 요양원. 그들이 구별하지 않겠습니까? 부디 부활을 믿으세요. 저도 두려워요. 그래서 저도 마스크 써요.
저도 어떻게든 면역력 높이려고 별짓 다 해요. 저 운동 싫어한 거 아시잖아요. 건강검진 했는데 다른 거 다 좋고 운동만 하면 되겠다. 운동해요. 저 코로나 싸워봐서 알아요. 여러분은 각자 혼자였지만은 저는 그 모든 가족들을 다 케어해봤기 때문에 얼마나 그것이 무서운지 저는 알아요. 그럼에도 저는 오늘 한복 입고 이 자리에 나올 수 있는 자 나오라고 외쳤습니다. 왜? 부활의 신앙은 두려움을 이길 수 있기 때문에. 혹시 이 예배 자리에 나와 예배 드리는 것으로 인하여 인생에 어려움이 왔다면 저는 반드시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갚으실 것을 믿기 때문에 나오지 마세요. 나 혼자 예배할 테니 방송 송출하면 되니 집에서 편하게 예배하세요 할 수 있지만 저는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거리 유지하면서 한복 입고 예배할 수 있는 자 나오세요 라고 했어요. 왜? 놀랍게도 교회만 안 오고 다 갑니다. 저는 그분이 바이러스를 진짜 조심한 사람이라면 사람 모이는 곳은 가지 않아야 맞아. 구청 직원들도 시청 직원들도 도시락 싸 가지고 가야 맞아. 구내식당은 가동이 돼. 신세계백화점 1층 한 번만 가보세요. 불특정 다수가 수백 명이 밥을 먹습니다. 오죽하면 가정교회 모임을 신세계백화점 지하 1층 가서 하자는 말이 나오겠습니까? 거기는 괜찮습니다. 그러나 여기만 위험합니다. 두려운 거잖아요. 인식이 잘못된 거잖아요. 저는 그래서 오늘도 흔들리지 말자. 직장생활 잘하자. 손가락질 해도 흔들리지 마세요. 그 사람들이 그만둬 할 때까지 스스로 그만둔다 하지 마세요. 제발. 힘들지요. 많은 사람이 나를 바이러스 취급하니까. 그러므로 견실하여 흔들리지 말고 이럴 때일수록 학교생활 잘하세요. 여러분이 사라져주는 것이 마귀가 좋아하는 거예요. 진짜 마귀가 무서워하는 것은 뭐라 그랬어요? 손가락 하나 자르니까 바로 사라진 게 아니고 죽어주는 게 아니고 사표 내주는 게 아니고 손가락 잘리면 붕대 감고 출근하는 거지.
흔들리지 말고 직장생활 잘하세요. 흔들리지 말고 가정생활 잘하세요. 원래 했던 대로 하세요. 마스크 쓰고 하세요. 학교생활 잘하세요. 무슨 말을 해도 교회생활 잘하세요. 어떤 상황이 와도 목사는 설교 잘해야지요. 여러분은 설교 잘 들으셔야지요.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혼이 사는 것을 믿으셔야지요. 세상 사람이 기독교를 지탄하는 것은 바이러스 때문이 아닙니다. 이건 이미 증명이 됐습니다. 예배 중에 감염 사례는 없다. 기독교를 짓밟아 버리는 것은 기독교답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마른 뼈 앞에서도 군대가 될 수 있다 비전을 선포하는 사람이 기독교인인데 그런 모습을 보지 못했습니다. 여기 있는 목사부터 코로나 탁 터지니까 두려움이 엄습해 오더라고요. 목사가 이쯤 될 때, 아, 성도들은 쉽지 않겠다. 언론이 막 카메라를 들이대는데 이 공포라는 게 와, 순간적으로 사람이 이상해지더라고요. 그러므로 견실하여 흔들리지 말고, 저는 그때 참 부활신앙 가진 성도들로 인하여 위로를 받았습니다. 학교생활 잘하는 것, 직장생활 잘하는 것. 힘들죠 지금. 교회 갔다 왔다 그러면 사무실 들어오지 마라. 근데 하여튼 그 양반들 걸려봐야 돼. 교회 갔다 왔다 그러면 사무실 들어오지 말고 차에 대기하고 있다가 부르면 들어오라고 한대. 바이러스가 우리 기독교에만 따라다니거든요. 여기만 바이러스가 우글우글거리고 다른 데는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가 봐요. 그래서 직장 그만두고 싶거든요. 더러워서. 그만두면 안 돼. 역사는 뒤집힐 거예요. 그들 스스로가 기독교인 명단을 쓰고 있어요. 너는 진짜 기독교인. 징악다. 그 난리통에도 인정한다, 인정해. 나중에 역사가 뒤바뀌어서 저 교회에서 무슨 일이 있어가지고 가. 나중에 뭐? 교인? 그런 소리 하지 말어. 다 증명이 됐어. 다르게 살아야지. 다르게. 보고도 흔들리는 여러분과 저 때문에 기독교가 돌을 맞는 거예요.
보고도 흔들리는 기독교. 그래서 돌을 맞는 거예요. 이 아침에 결단하세요. 보았으니, 모델을 보았으니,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깨달았으니 그렇게 살겠습니다. 그래야 여러분이 오늘 한복 입고 양복 입고 이 자리에 나오신 보람이 있는 거예요. 그것이 세례받는 이유예요. 흔들리지 맙시다.